아시겠죠? 그러니까 아니 원래 이게 너무너무 아름다워. 선물 주세요.
뭐야, 엄마 선물 받았어.
선물 받았어.
이 뭐야?
뭐야, 뭐야.
야채! 야채! 여기 한 바퀴 이렇게 싹 돌아보자, 이제. 안 본대.
진짜 크다.
술 파는 데죠, 여기는. 술을 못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대박 나시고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양평 막걸리.
쌀을 먹지 않아요. 저에게 탄수화물은 막걸리죠.
와.
에?
인플루언서 찍는 거네?
여기 양옥자라고 아세요?
혹시 아세요?
몰라요.
옥자 몰라요?
몰라요.
네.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요.
유튜버?
네.